자, 영상 공략에 앞서서 늘 하던 소리를 하, 하자면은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주관에 의해서 찌어, 아니, 짜여진 덱일 뿐 정답이 아니면 여러분의 의견이 틀리지도 않았고 제, 제 의견이 정답도 아닌 영상이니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조합 짜는데 한번 도움 좀 되라고 만드는 거예요. 먼저 일단은 도로시인데, 아니 도로시란다. 예, 이거는 그냥 할게요. 이번에 일 레그 수영복이 나왔죠? 그러면서 이제 일 레그 스킬이 나왔는데, 기본적으로 타수에 의해서 스택이 쌓이는 구, 스택이 쌓이고 그 스택을 쌓은 걸 버스트를 사용해서 소비, 소비하여 순차 공격을 하는 방식으로 설계된 얘인데, 기본적으로 스택이 쌓일 때도 일단 자기 자체적으로 스택을 증가하게 만들어 놓은 캐릭터여서 일단은 자체 스택을 쌓는 게 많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스택을 쌓는 걸 도와주기 위해서 제가 생각을 한 게 앨리스인데, 바니걸 앨리스 같은 경우에는 스낵코드 아군 전체에 중, 중책 가능, 중첩 가능한 이론 효과를 플러스 일 해주는 패시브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를, 얘가 있으면은 중첩을 쌓는 게 좀 더 빨라지기 때문에 얘를 채용을 하게 됐는데, 거기서 똑같이 타수 관련해서 패시브 중첩이 쌓이는 효과를 가진 여기 길로틴을 가-, 데려왔는데, 똑같이 순행코드에 순행코드 아군 전체를 강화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일레그랑 시너지가 상당히 좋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채용을 하게 됐고, 똑같이 타수 관련해서 효과를 가지고 있는 우리의 세이렌을 기용을 했고, 거기다가 이제 없으면 꾼 크라운을 넣어서 이제 솔로레이드 덱을 작성을 했어요. 사실 다른 애를 넣을 만한 게 생각이 안 나는 것도 있고, 똑같이 머신건이라서 타수 채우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걸 채용을 한 거라서, 만약에 이 버스 중에 난 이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댓글로 알려주시거나 아니면 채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